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저희 회원 추천번호 칠수 구백삼십구 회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좀 해볼게요. 늦었으니까. 저희 회원 추천번호 칠수일과 칠수이 중에서 한 라인씩 선택해서 해보는 방법, 또는 칠수일과 이 중 어떤 구역을 선택해서 하는 방법, 또는 한 회원분을 이렇게 뭐 칠수일과 칠수일 한 회원의 번호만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거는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천 원 이상은 하지 말아 주세요. 어차피 뭐 저희가 소액으로 하지만 오천 원 이상의 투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확률이 엄청나게 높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알아주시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내가 제외수나 고정수 이런 거 잘 모르겠고 나는 그냥 어떤 번호 묶음에서 한번 선택해 보겠다 하는 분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패턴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잘 나오는 회원분의 그 자료 중에 한 라인씩을 선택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겠죠. 그 번호 중에서 일에서 이가 필터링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구백삼십구 회 회원 추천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구백삼십팔 회 회원 추천 번호 칠수 한번 구백삼십구 회 거 보기 전에 삼십팔 회 거 복귀 해봐야죠. 지금 투파, 아, 티라노님은 하나, 투판탕님 삼 점 오 개, 그 다음에 브라키오님 일 점 오 개, 그 다음에 친타오님 삼 점 오 개, 그 다음에 파키케님 세 개, 그 다음에 안킬로님 영 개, 그 다음에 아노말라님 하나, 그 다음에 람베오님 하나, 그 다음에 케찰코님 삼 점 오 개, 그 다음에 트리켈라님 이 점 오 개 되겠습니다. 맞죠? 사 번, 팔 번, 예, 맞네요. 일단은 지금 뭐 요렇게 해서도 삼 점 오 개밖에 안 되네요. 이 번호가 조금 분리되어 있어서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도 뭐 사 점 오 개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요. 팔, 십육, 십육, 사, 십육. 여기서 없는 번호가 삼십일 번이 있네요. 삼십일 번이 있어서 이렇게 맞춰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삼십일 번과 십 번이 없네요. 십 번이 당첨 번호가 없다 보니까 이게 조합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뭐 저희가 원래 목적이 이제 다섯 개 이상 나와주는 건데 그게 그렇게 요즘 추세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좋을 때 이 등 번호도 이렇게 나온 적도 있는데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 오천 원 이상은 투자하지 마시고요. 일단 저희 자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희 구백삼십구 회 회원 추천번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 추천번호 칠수일이고요. 티라노님, 두판탕님, 브라키오님, 신타오님, 파키캐님, 안킬로님, 아노말로님, 람베오님, 케찰코님, 트리케라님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어, 계속 참고했던 분이 음, 여기 번호였죠? 여기 티라노님 번호였죠. 티라노님 번호. 근데 지난주에 안 나왔고요. 요번 주에 이제 안 나오면서 무출되면서 여기 번호 브라키오님 번호, 브라키오님 번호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라노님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어지질 못했고요. 아무튼 어, 티라노님 번호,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렇게 여기 삼 주 연속 안 나오는 이분도 좀 특이하긴 한데, 어쨌든 지금 현재는 여기 브라키오님 번호에서 참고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엔 칠수 이고요. 티라노님, 두판탕님, 브라키오님, 친타오님, 파키캐님, 안킬로님, 아노말로님, 람베오님, 케찰코님, 트리케라님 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는 여기 안킬로님 번호가 이제 팔 주 연속 나오면서 여기를 추천드렸는데 나오질 않았습니다. 나오질 않았고요. 지금 현재는 여기 친타오님 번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 파키캐님 번호와 요 구간, 요 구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고, 주력은 친타오님 번호 한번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회원 추천 번호를 단번대부터 사십 번대까지 이렇게 한 회원별로 이렇게 번호를 나눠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티라노님 총 열세 수고요. 두판탕님 총 열세 수, 브라키오님 총 열네 수, 친타오님 총 열네 수, 파키캐님 총 열네 수, 안킬로님 총 열네 수, 아노말로님 총 열세 수, 람베오님 총 열네 수, 케찰코님 총 열네 수, 트리케라님 총 열네 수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제 어떤 예상수를 뽑으시면 꼭 이렇게 번호대별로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조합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구백삼십구 회 회원 추천번호 맞춰보도록 하고요. 저희가 조금 일이 바빠가지고 조금 늦었습니다. 아무튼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